안녕하십니까, 대왕자연벌꿀입니다. 오늘은 남쪽 공장에 내려왔습니다. 오늘은 화분떡 보충도 하고, 혹시라도 이제 바람이 많이 불게 되면 봄철엔 또 벌이 몰립니다. 그러다 보면 어느 한쪽 봉군에 벌이 많이 몰리게 돼가지고 벌이 꽉 찬 봉군, 어떤 봉군은 벌이 약한데 그렇게 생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지금 보여드릴 봉군이 이제 지금 현재 벌이 좋기도 했었지만 벌이 약간 좀 몰릴 듯한 그런 봉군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벌이 이 가에까지 지금 나와서 지금 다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아무래도 얘는 벌이 몰린 것 같습니다. 지금 벌이 많이 몰렸습니다. 바람도 불고 보면 항상 이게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되기도 합니다. 벌이 한쪽으로 이렇게 쏠리는 현상이죠. 그래서 이건 벌이 몰렸다라고 밖에 볼 수 없어요. 그죠? 예, 이건 벌이 몰린 겁니다. 산란을 많이 해서 늘어났다기보다는 그런 것도 있겠지만 벌이 몰린 거라고 지금 볼 수가 있어요. 벌들이 강한 봉군 쪽으로 좀 몰리는 경향들이 좀 있습니다. 보면은. 그래서 지금 한번 내부를 살펴보고요. 소비를 좀 더 많이 넣고 보온물을 갖다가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양쪽에 다. 벌써 숯벌을 달아내고 있어요. 보니까 위쪽에 보니까 숯벌을 벌써 달아내고 있습니다. 예, 화분떡을 갈아주고, 그 다음에 한 소비를 하나, 둘, 셋, 네 개 해가지고 증소를 하나 하였습니다. 이 자리에다가 지금, 그렇죠? 여기다 증소를 하나 해줬습니다. 세 번째 난에다가 벌이 많아서. 그래서 현재는 7장으로 하고요. 바깥쪽에도 이제 보온판을 다 빼버렸습니다. 지금 현재 숯벌을 달았기 때문에 빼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뺐습니다.
화분떡은 한 2장 정도를 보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벌 숫자를 봐서. 현재 5번째 장인데요. 요 정도 붙어 있고, 밥의 상태는 어떻습니까?
좋아.
밥의 상태는 괜찮죠? 예, 산란을 여기 와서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직 산란하러 넘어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와서 벌이 충분히 작업을 하고 있고, 예, 완전히 상당히 많이 산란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쪽에도 그렇고요. 산란은 여기 많이 들어갔습니다. 이 정도면 상당히 많이 들어간, 적당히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아직은 뭐 분봉열이라든가 그런 거 생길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제 한 번 정도 더 터져 나오면 그때는 완전히 증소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왕은 잘 있고요. 여기도 이제 산란을 다시 터져 나와서 하고 있습니다.
두 번째 터져.
네, 두 번째 터져 나왔죠, 이제. 다시 거기다 산란을 하고 있습니다, 이제. 증소는 하지 마세요. 아직은. 한 번 더 있다가, 한 번 더 있다가 하죠. 조금 한 번만 더 넣을게요.
밥이 충분히 많이 있던데.
작년 여름부터 만들어 놓은 밥이기 때문에 밥이 품질이 아주 좋고, 그러다 보니까 벌도 잘 늘어나고요. 이 벌은 화분떡을 하나 반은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못 줘도.
두 개를 다 주도록 하겠습니다. 화분떡을 두 개를 다 주고요. 벌이 많기 때문에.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작업이 좀 어렵긴 한데 이 정도로 해서 벌 상태를, 강한 봉군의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. 예, 오늘 이제 화분떡 작업을 다 마무리 했습니다. 내검도 다 했고요. 수벌을 달아내는 봉군이 한 10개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직은 이제 공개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가만히 놔뒀고요. 그 이유는 이제 저희가 왕을 갱신해야 되기 때문에 수벌을 지금쯤 이제 양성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내버려 뒀고요. 나머지는 아직 수벌을 달 때는 되지 않았습니다. 전반적으로 지난번 때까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날이 추워가지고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, 걱정한 것에 비해서는 지금 바람은 불고 있지만 날이 좀 따뜻해져서 한시름은 놓은 것 같습니다. 벌이 전반적으로 조금 세력이 월동 들어갔을 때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한 두 몇 벌은 된 것 같습니다. 2매 2가리, 넉장 정도 된다는 얘기죠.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추위도 이제 큰 추위도 물러갔기 때문에, 이제 지금 꽃이 펴가지고 저 여기 동백꽃이 있어가지고 동백꽃에서 화분을 조금씩 가져오더라고요. 화분 가져올 때 혹시라도 이제 진드기가 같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진드기 약을 오늘 스트립제를 10만 폐 해가지고 그걸 반 장씩, 5장 넘는 벌에는 두 장씩, 저기 뭐냐, 한 장씩 넣습니다. 응애 피해가 있을, 저기 뭐냐면 그 스트립제에 의한 약 피해가 있기 때문에, 저기 뭐냐, 넉장벌 이하에서는 절반만 넣고요. 5장벌 이상에서는 한 장 다 넣습니다. 그렇게 하면 이제 피해는 없을 것 같고요. 경험상 그럴 것 같고, 이제 다음번에 올 때는 온도가 더 올라가게 되면 이제 비닐을, 화분떡 비닐을 이제 걷고, 그 다음에 화분떡만 덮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공간을 확대를 시켜주고, 오늘도 물론 산란권 확대를 한 봉군도 있지만, 다음번에는 이제 날도 따뜻해지게 되면 이제 벌통의 전체적인 공간을 더 넓혀주도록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면 특별하게 이제 그 더워가지고 저기 벌이 이제 그 뭐냐면 산란을 하지 않고 다 퍼져서 이게 그 뭐냐면 날개짓만 하는 그런 그 열 시키는데 이제, 예, 바람 일으키는데 만 신경 써가지고 산란하지 않는 그런 현상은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